여러분 모두 hi hi 동글동글이에요. 저희가 이번에 방문한 곳은 바로 장원 막국수인데요. 이곳은 서현역에 위치해 있고 들기름 막국수를 판매하고 있다고 해서 다녀왔어요. 사실 용인에 들기름 막국수 유명한 곳이 있다고 해서 그곳에 갈까 했는데 거기는 평일 오픈 시간에 가도 대기 시간이 1시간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곳은 다음번에. 장원 막국수의 메뉴판인데요. 저희는 메밀전병 세트를 주문했어요. 세트는 1,000원이 저렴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곳은 주문 즉시 물과 메밀만으로 반죽을 하신다고 해요. 100% 순 메밀국수라고 합니다. 테이블에는 식초와 후추가 있었고 면수를 주셨어요. 먼저 면수를 먹어봤는데요. 따뜻한 메밀차였어요. 이날 날이 추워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밑반찬은 생채와 백김치 두 가지만 주십니다. 그리고 메밀전병 찍어먹는 간장이 나옵니다. 무생채는 별로였는데 백김치는 제 입맛에 딱 맞았어요. 메밀전병이 나왔어요. 위에는 새싹이 올라가 있고요. 전병이 바삭하게 구워져 있더라고요. 한 조각을 간장에 콕 찍어 먹어봤는데 아주 맛있었어요. 저는 평상시에 메밀전병을 너무나 좋아해서 맛있게 먹은 음식이었습니다. 녹두전도 맛있어 보이던데 다음엔 그걸 먹어보려고요. 그리고 메밀전병은 양념 간장이 달달해서 거기에 푹 찍어 먹으니까 더욱 맛있답니다. 다음으로는 들기름 막국수와 물막국수가 나왔어요. 들기름 막국수 위에는 새싹이 올라가 있고 깨소금과 김가루도 뿌려져 있네요. 물막국수는 배와 잣, 지단 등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먼저 메밀국수를 가위로 잘랐어요. 냉면 같은 경우는 4등분을 하는데 막국수 면은 2등분만 해도 충분한 것 같네요. 물막국수를 처음 먹었을 때의 맛은 평양냉면 먹는 느낌이었어요. 사골, 양지육수의 담백한 평양식 물메밀이라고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새콤달콤한 맛 없이 담백한 스타일이랍니다. 담백하다 보니 저는 개인적으로 안에 들어있는 무김치와 먹거나 백김치랑 함께 먹으니까 괜찮더라고요. 그치만 이런 담백한 스타일을 안 좋아해서 저는 별로였네요. 참 그리고 제가 먹다가 식초를 중간에 넣어봤는데 개인적으로 안 넣은 게 더 맛있더라고요. 참고하세요. 다음은 들기름 막국수예요. 제가 이곳에 방문한 이유인데요. 엄청 고소하고 맛있게 잘 먹은 메뉴입니다.
이 메뉴 하나 때문에 이 영상을 찍고 그 다음 주에 또 방문했네요. 개인적으로 들기름을 너무 좋아하는 편이어서 맛있게 먹었어요. 면도 맛있었고 간도 딱 맞아서 이곳에 방문하신다면 들기름 막국수 강추합니다. 이렇게 장원 막국수 리뷰가 끝이 났는데요. 저는 정말 오랜만에 맛있는 국수집을 발견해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끝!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